자, 안녕하세요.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자, 현재 10월 21일 오전 장 시작과 동시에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 HLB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0% 이상 반등을 좀 보여주면서 우리 힘들었던 우리 HLB 주주님에게 진짜 지금 한 줄기 같은 희망이 지금 다시 살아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지금 질문을 좀 많이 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HLB를 우리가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몇 퍼센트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이 중기적으로는 수익률의 극대화가 될 수 있고 장기적으로 갔을 때 계좌 복구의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늘 심층 분석 도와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 힘드시잖아요. 정말로 우리 HLB 때문에 고생 많으셨기 때문에 제가 영상 마지막에 가져온 선물도 있으니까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에요. 이거 받아가셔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신 우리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주주분들. 자, 보시게 되면요. 이 HLB 리보캄렐 병용, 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이 간암 수술 전후서 효과를 입증했다. 이런 뉴스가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진짜 굉장한 뉴스예요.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건 진짜 단순한 임상 결과가 아니고요. 이 HLB에 있어서 진짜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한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자, 기사 내용부터 좀 천천히 봅시다. 자, HLB가 진행한 리보세라닙 있잖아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이 병용요법에 수술 전후로 치료 간세포암 환자에게 수술 전에 미리 리보세라닙을 투여해서 이 암의 성장을 억제하고 재발률을 줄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 결과가 어땠냐는 거면 이 무려 재발률을 절반 이상 낮췄다라는 거예요. 정말로요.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생존 기간이 늘어났다. 이런 세계적인 의학저널 랜싯이 게재가 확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끝난 겁니다. 랜싯에 올라간다는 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의학적인 혁명이에요. 이번 지금 HLB 그 중국 파트너 그 항서제약 있잖아요. 항서제약. 이 항서제약 측에서 연구 결과가 진짜 234명 중에서 절반 이상이 병리학 반응률, MPR이라 하죠. MPR이 무려 35%, 4배 이상 나왔다는 거예요. 4배 이상. 순술 단독군 대비해서 4배 이상 높게 나왔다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기존의 이 간암 치료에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숫자예요. 항암제가 실제 수술 가능한 환자에게 암세포를 줄이고 재발 위험을 확 낮췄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글로벌 제약사들도 깜짝 놀랄 정도의 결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특히 HLB 리보세라닙 이미 위암에서 FDA 유럽 승인 단계로 가고 있고 이번 결과는 다음 타깃은 간암이다 라는 신호로 재해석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이런 호재는 알겠어. 그러면 우리가 이 주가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로 중요하죠, 주주분들. 자, 지금 현재 이 수급을 좀 보시게 되면요, 주주분들 오늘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이 기관들의 매수세 그리고 개인들의 매수세로 인해서 올라가는 흐름인데 오늘 상승은 외인과 프로그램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에요. 오늘 외인 JP모간 5,000주밖에 매수를 안 했습니다. 자, 외국인 수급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최근 들어서 이 외인들의 수급이 빠지고 있어요. 어제자만 하더라도 자, 마이너스 43만 주 빠졌고요. 프로그램 매수세도 35만 주나 빠졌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펼쳐지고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 주주분들, 근데 주가는 무너지지 않았어요. 외국계 수급이 아직 본격 진입 전이라는 뜻이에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인 게 뭐냐면 주가가 지금 이 4만 원을 돌파해주는 모습인데 지금 외국인들의 본격적인 수급이 유입이 되지 않았다? 그렇다면 외국인 자금이 들어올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HLB는 직선 상승이 더 한 번 더 한 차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보는 목표는 명확합니다. 52,000원에서 55,000원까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지금 기술적으로도 명확합니다. 우리 주주분들 지금 현재 이평선들이 단기 이평선들이 지금 장기 이평선과 좁아드는 타이밍이에요. 지금 현재 구간이. 그렇기 때문에 좁아지는 타이밍 한 여기 구간이겠죠. 여기 구간에서 한 번 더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HLB는 상승 추세의 전환의 초입이고요. 그 초입 국면이 지금 10월 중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 수급도 보시게 되면은 어제도 네이처셀 급등을 해줬죠. 지금 바이오주에 있어서 수급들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펩트론, 파마리서치, ABL바이오 등 이 코스닥 주요 제약바이오들 종목들 다 상위권 급등으로 나왔습니다. 어제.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고요. 이 섹터 수급에 있어서 이동이라는 겁니다. 지금 2차전지랑 지금 로봇주들에서 단기 과열권이 들어가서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 제약 바이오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HLB에겐 완벽한 지금 순환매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지금 윗꼬리 달리고 있긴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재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말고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에게 있어서 어떻게 해드리겠다? 이 중요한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제가 반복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왜? 우리 주주분들 진짜 이 HLB 때문에 맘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HLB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니라 일직선으로 온 게 아니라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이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을 필연적으로 가져가야지 우리 평단가를 일단 낮출 수 있고 이 반복을 해야지 결국에 이 손실금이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놓치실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분들 이 HLB를 얼마나 마음고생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고점 매도 타점과 이 저점 매수 타점을 반복적으로 제가 무료로 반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 뭐 하셔야 된다? 지금 당장이라도 대응을 시작하셔야지 빨리 평단가를 줄이고 손실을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시킬 수 있어요. 김 교수가 오른데 이렇게 냅두시는 분들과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필연적으로 맞추면 이게 20% 반등한다 치면 이거는 진짜 40%에서 50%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요. 이걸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지만 이 외국인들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수급이 쓸리기 시작하잖아요. HLB 훨씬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LB는 이렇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 이 FDA 일정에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 무조건 이 내년 초까지는 일단 지켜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우리가 2025년을 어떻게 마무리 짓냐에 있어서 우리가 수익률이 정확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이 고점 매도 타점과 이 저점 매수 타점 받아가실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기다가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문자로 H라고 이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 저장한 이후에 무료로 이 고점 매도 타점과 저점 매수 타점 2025년 마무리 잘 할 수 있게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2026년에 정말 중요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응하느냐 진짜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빨리 문자 아직도 안 보냈다면 H라고 문자 남겨줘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주주분들 지금 HLB 지금 급등하고 있는 이유도 이 항서제약에서 이 CMC 데이터 공개 기대감 때문이에요. 제가 이야기를 9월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HLB는 지난 3월 FDA부터 CRL을 받았어요. 즉 허가 보완 요구를 결정했다는 건데 이게 1차에서 2차에서 계속 지연됐던 이유는 이 항서제약 제조시설 이 CMC 때문이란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3차 진입 이후에 HLB 이번에 다릅니다. 빠르게 재신청하지 않고 이 정확한 데이터로 승인을 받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다는 거예요. 그 일정이 바로 3개월 내에서 6개월 내 데이터 개선 확보에 재신청한다는 건데 이게 올해 10월에서 12월 사이라는 거고 이 CMC 데이터 공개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 보도에서도 늦어도 내년 1월 2026년 1월에 FDA 재신청이라는 공식 입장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건 단순 일정 공지가 아니라 이미 내부적으로 개선 데이터가 확보됐다는 신호예요. 즉 보안 데이터가 눈으로 확인되고 있다는 이런 판단이기 때문에 우리 HLB 진짜 2026년에는 울트라 급등, 다시 말해 초급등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우리가 2025년 상승과 조정을 우리가 일단 받아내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주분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도 문자 안 보냈으면 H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혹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김교수 너가 그렇게 잘하면 주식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퍼주고 앉아있냐. 여러분들 저라고 주식 처음에 잘했을까요? 아니요. 저 빚 억대였어요. 억대. 진짜 한강도 가볼까 생각했어요. 이런 종목 때문에, HLB 같은 종목 때문에 제가 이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냐면 10년 전만 불과하더라도 유튜브가 활성화돼 있지도 않았고요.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결론은 뭐냐, 12시간씩 하루에 외롭고 고독하게 공부를 했다고요. 이 기관과 외인들의 수급, 이 대차잔고 공매도, 콜옵션, 풋옵션 이런 거 제가 자료들을 진짜 바탕으로 제가 이 고점 매도와 이 저점 매수를 필연적으로 맞추기 시작했어요. 귀신같이 잘 맞춰요 지금. 이렇기 때문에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진짜 어려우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실 거 아닙니까? 저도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오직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주주분들 필수적으로 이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 꼭 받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빨리 문자로 H라고 남겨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되어드릴 겁니다. 제가 왜 선생님 얘기를 꺼내냐면 우리 50대, 60대, 70대 우리 주주분들께서 저한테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 인생 선배님들도 이렇게 감사합니다라고 해주시는데 우리 어렸을 때 왜 선생님한테 배웠을까요? 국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공부를 좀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배우셨던 걸 겁니다. 그 선생님들은 있잖아요. 한평생을 그 과목에 투자해서 성과를 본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이 주식 선생님이 되어드려서 모르는 부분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자세한 부분 다 알려드리고요. 틀린 부분은 고쳐드리면서 이 주식 생활이 고점에 물리지 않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꼭 H라고 문자 남겨줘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 선물이 뭐냐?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가져왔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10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500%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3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44,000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4,600원이었는데 40,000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900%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간 거예요. 1000% 상승한 거죠. 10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PPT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PPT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분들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중요한 설명을 좀 더 하나 해드리자면, 전반적으로 국내장을 좀 계속 부진하고 우리 주주분들은 계속 이 물려 계시고 하락장에서 너무 답답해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사실 일반 개인들도 국장보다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개인들은 바쁘기 때문에 이 미국 회사 종목들을 하나하나 공부하고 타점 잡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투자가 된 사람들을 좀 보면은 대부분 이 미국 지수거래 위주로 많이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주주분들 솔직히 워렌 버핏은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이 뭐 유명하게 했던 말이 자신이 죽으면 본인 유산의 이 90%를 이 S&P 500에 투자라고 했는데 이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여기서 S&P 500이 이 미국의 대표적인 지수거래로 보시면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 미국에 상장된 큰 기업들 있잖아요. 이 500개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주님들이 아는 이제 애플, 뭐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런 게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의 분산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실제로 지난 10년간 코스피는 연평균 상승률이 한 5%밖에 안 되는데 이 나스닥 지수에 투자를 했을 때 연평균 수익률이 30%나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지수에만 투자했어도 연에 20%, 30%씩은 꾸준히 수익을 봤어요. 이 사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영어로 돼 있어서 복잡하고 좀 어려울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의 코스피 S&P 500 좀 보시게 되면은 뭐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등 대기업 500개가 저만큼 빠진 날이 있습니다. 세계 2차 대전 이후로 11번밖에 안 된다는 말이고, 맨 위에 이 블랙 먼데이 두 개를 제외하면 가장 큰 게 이 08년도 미국 공황 때입니다. 그때도 약 13%밖에 안 빠졌고요. 현재 트럼프 이슈에도 10% 비슷하게 빠졌다라는 말인데, 결국 이렇게 급락한 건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때 뭐 해야 된다? 차익 실현 챙기면 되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 국내 주식장에서 만약에 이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수익을 참 못 보는 게 참 아쉽기도 하잖아요. 주주분들도 일전에 분명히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리신 경험도 있으실 거고, 이 횡보나 하락장에서 그냥 이 미국 지수에만 투자하셨어도 진작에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동안은 바쁘고 모르셔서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 하란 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스피만 그런 게 아닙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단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임펄스 파동이 나왔는데, 하지만 이번에 9월 금리, 과세 이슈, 알리바바, 엔비디아 H0 칩 관련 소식 등으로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수가 크게 빠지겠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현물 매수, 매도 전략뿐만이 아니라 지수가 하락할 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같이 다 타점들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주주분들 같이 학습하고 공부하고 만들어 나갈 거예요. 지금 바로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제가 안내해드리는 방법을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지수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기초적인 자료부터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가 더 모색해드리고, 제가 오늘 시청해주신 영상 종목까지 분석 통해가지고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종목명도 남겨주시고 이 지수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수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종목명 플러스 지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